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TV 김민수변호사입니다. 대출 알아보는 분들 햇살론이나 사잇돌 대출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햇살론, 사잇돌 대출 이게 뭐냐면 소득이나 신용점수가 좀 낮은 분들을 위해서 서민금융진흥원 같은 기관이 대출 보증을 서주는 서민금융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주로 서민금융진흥원이나 국민행복기금, 신용보증재단, 서울보증보험 같은 데서 보증을 서주면 은행이 그걸 담보로 개인에게 돈을 빌려주는 건데요. 만약에 이렇게 이제 받은 햇살론이나 사잇돌 대출을 못 갚으면 어떻게 될까요? 정부에서 저소득, 저신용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보증까지 서서 만든 대출인데 이것까지 못 갚으면 어떤 불이익이 있을지, 그리고 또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햇살론, 사잇돌 대출 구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요. 이 대출들은 서민들이 생활비나 사업자금 아니면 비싼 이자 갈아타기 하는데 드는 그 돈을 지원해 주려고 나온 서민금융상품입니다. 서민금융진흥원 등과 협약을 맺은 시중은행들이 이 기관에서 발급해주는 보증서를 토대로 개인한테 대출을 실행해 주는 겁니다. 햇살론이나 사잇돌은 상품에 따라서 협약을 맺은 금융기관도 다 다른데요. 예를 들어서 햇살론 유스 같은 경우는 전북, 신한, 기업은행이 협약기관이고요. 근로자 햇살론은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뭐 신협, 수협, 저축은행 같은 데가 협약기관입니다. 그리고 햇살론 십오 같은 경우는 전국 메이저 열네 개 시중은행이랑 카카오뱅크 같은 인터넷 전문은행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햇살론 상품을 이용해서 은행에서 돈을 빌렸는데 그걸 못 갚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럴 때는 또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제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보증을 해준 그 기관에서 하는 다른 보증 상품들은 앞선 대출 연체를 해결하기 전까지는 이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예를 들면 서민금융진흥원이 보증을 하는 햇살론 유스로 신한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대출금 못 갚아서 연체가 됐어요. 그래서 서민금융진흥원이 보증인으로 대신 신한은행에 빚을 갚아줬다. 그러면 서민금융진흥원이 대신 갚아준 그 빚을 내가 진흥원에 갚기 전까지는 진흥원이 보증을 서는 근로자 햇살론이나 햇살론 뱅크, 햇살론 카드 같은 다른 상품들을 이용을 못한다는 거죠. 이런 상품들은 연체 없이 잘만 이용하면 여러 개를 중복해서 신청이 가능한데 어느 거 하나 연체를 시키면 다른 것도 다 같이 못 쓰게 된다는 겁니다. 햇살론, 사잇돌 대출 못 갚았을 때 두 번째 불이익은요. 신용회복위원회의 워크아웃을 이용하는 게 조금 어려워집니다. 빚 때문에 고민인 분들이 가장 많이 찾아보는 게 신용회복위원회에서 하는 워크아웃인데요. 햇살론이나 사잇돌 대출 같은 공공기관이 보증서 발급해줘가지고 대출 나오는 이런 상품들 같은 경우는 대위변제가 되기 전까지는 그 채권을 워크아웃에 넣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대위변제가 뭐냐면 채무자 말고 보증인 같은 제삼자가 채무자 대신 빚을 갚아주게 되면 그 빚 대신 갚아준 사람한테로 채권이 넘어가는 걸 말합니다. 그러면 왜 대위 변제가 되기 전까지는 그 채권을 워크아웃에 넣을 수 없느냐? 예를 들어서 신한은행에서 근로자 햇살론 상품으로 대출을 받았는데 연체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워크아웃을 신청을 하는데 워크아웃을 하게 되면 빚을 진 은행들과 채무조정이라는 걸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은행 입장에서는 서민금융진흥원에서 발급해준 보증서가 있는데 채무자가 돈 못 갚으면 보증서 준 기간에다가 전액 다 달라고 할 수가 있는데 굳이 워크아웃으로 채무자한테 빚을 깎아줄 이유가 없는 거죠. 쉽게 말해서 채무조정이라는 걸 잘 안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채권 같은 경우는 채무조정이 안 되니까 워크아웃에 넣을 수가 없고 결국 이것만 빼고 워크아웃 신청하는 것이 실익이 없기 때문에 이 제도 자체를 이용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대신 이거는 보증기간이 대위변제를 하고 나서는 달라집니다. 대위변제를 해준 서민금융진흥원은 채무자한테서 돈을 못 받으면 다른 데서 돈을 받을 곳이 없으니까 빚을 좀 깎아주더라도 채무자하고 협의를 하게 됩니다. 보통은 연체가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진흥원에서 대위변제를 하게 되는데, 그리고 나서는 진흥원하고 채무조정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햇살론이나 사잇돌 대출 있는 분들은 이런 대위변제가 되기 전까지는 그 채권을 워크아웃에 넣을 수가 없어서 바로 워크아웃 신청은 하기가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이렇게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서민금융 상품조차도 못 갚아서 연체가 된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돈을 빌렸으면 갚는 게 제일 좋겠지만 만약에 그게 안 되면 법원에서 진행하는 개인회생 파산을 알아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회생 파산은 워크아웃하고는 다르게 채권자들의 채무조정 동의라는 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대위 변제니 뭐니 이런 걸 따지질 않아요. 심지어 연체가 안 되었어도 신청이 바로 가능합니다. 대신 다른 조건들이 까다롭지만 그 조건들만 잘 갖춘다면 회생 파산을 통해서 이런 햇살론 또는 사잇돌 대출 같은 것까지 전부 다 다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이걸 악용해서 처음부터 안 갚을 생각으로 햇살론이나 사잇돌 대출 받고 나서 나중에 회생 파산을 신청을 하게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회생 파산은 회생위원과 파산관재인 그리고 판사님이 사건을 하나하나 꼼꼼히 다 따져보시기 때문에 나쁜 의도를 가지고 접근을 했다가는 결코 쉽게 통과가 안 되는 거죠. 회생파산은 성실하지만 불운한 채무자를 위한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빚을 갚으려고 노력했는데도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런 분들이 이 제도를 활용하셔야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하루빨리 빚의 굴레에서 벗어나실 것을 기원합니다. 영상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추가로 궁금한 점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법무법인 김앤파트너스로 전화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